혹시 로또와 길몽에 관심이 있다면 주목하세요. 꿈에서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는 장면은 뜻밖의 행운과 재물, 기회를 의미하는 길몽으로 여겨집니다. 깊은 밤 하늘을 올려다보니 별들이 쏟아집니다. 그중 하나가 내 앞에 떨어져 황금빛 불꽃으로 변합니다. 두 손을 뻗으면 따뜻한 빛이 손바닥 위에 살포시 내려앉습니다. 빛은 점점 커져 내 몸 전체를 감싸고 마치 새로운 에너지와 기운이 차오르는 듯한 느낌이 퍼져갑니다. 예로부터 별은 행운과 재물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손에 잡는 꿈이라면 예상치 못한 큰 행운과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는 신호입니다. 이런 꿈을 꾸었다면 머지않아 당신에게 놀라운 행운이 다가올지도 모릅니다. 혹시 지금이 당신 인생의 황금빛 순간일지도 모릅니다.